그럼요. 18년을 기다려온 첫 선거니까.
당연하죠. 우리 아기 태어나고 첫 선거니까.
해야죠. 내 사업 시작하고 첫 선거니까.
물론이죠. 은퇴하고 나서 첫 선거니까요.
모두가 첫 선거란 마음으로 정책은 꼼꼼하게, 선택은 신중하게.
첫 선거, 첫 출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는 4월 15일 실시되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를 앞두고 앞서 전해드린 기장군 선거구 후보자 토론회에 이어서 역시 기장군 선거구에 함께 출마한 후보자들의 연설회를 녹화 방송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오늘 연설회에 출연할 후보들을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기장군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연설방송입니다. 이 자리에는 기장군 선거방송토론위원회 위원들과 관계자들도 참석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후보자들의 좌석 배치와 연설 순서는 사전 추첨에 의해 결정된 내용에 따른 것이고요. 후보당 연설 시간은 각각 7분입니다. 발언 도중에 남은 시간이 30초부터 앞에 놓인 전등이 켜집니다. 10초가 남으면 전등이 깜빡거리고요. 시간이 초과되면 전등이 꺼지고 마이크도 함께 꺼집니다. 이 점 잘 유념하셔서 시간 미리 잘 조절하시고 연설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추첨 순서에 따라서 기호 7번 국가혁명배당금당 박상근 후보부터 연설 시작하시겠습니다. 시간은 7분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기장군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에 국가혁명배당금당 소속으로 기호 7번 기장의 멋진 사나이 박상근 인사드립니다. 저 기호 7번 박상근은 기장에서 조상대대로 6대째 살아왔습니다. 농사의 시작은 토끼 4마리로 시작을 하였고, 현재는 장안읍 용소리에서 35년째 유황오리 농장과 말, 마필을 사육하고 있습니다. 농업 분야의 시작은 기장에서 살면서 기장초, 기장중, 기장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 군 입대를 하여 육군 하사로 만기 제대해 하여 지금까지 고향 기장에서 남들이 잘 하지 않는 일을 열심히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 결과로 부산일보 오늘의 인물에도 선정이 되고 농업 아이디어 박람회 때 최고상인 농림부 장관상을 수상한 바도 있습니다. 신지식 농업인 기장군 제1호입니다. 한국농업경영인 부산시연합회 회장과 전국 새농민회 부산시연합회 회장 등 크고 작은 직책과 성과에 따른 많은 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리고 기장군 동부리에서 새마을 지도자와 동부 1위 초대이장도 하고 위기 때마다 하면 된다는 투지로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어떤 일이 있어도 앞장서서 해내는 지도자로서 살아왔습니다. 기장군의 발전과 국민이 함께 잘 살 수 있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 또 할 일이 남아 있다는 것을 느끼고 이번 4월 15일 국회의원 총선에서 국가혁명배당금당 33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 출마하였습니다. 주요 정책으로는 첫 번째, 배당 노후혁명으로 18세 이상 1인당 월 150만 원씩 국민배당을 평생 지급합니다. 65세 이상은 150만 원과 건국수당 70만 원을 합해서 매월 220만 원을 평생 지급하게 됩니다. 두 번째, 결혼 출산혁명으로 결혼 시 1억 원, 무이자 주택자금 2억 원을 합해서 총 3억 원을 지급합니다. 출산 시에는 1인당 5천만 원, 쌍둥이를 낳으면 1억, 육아주부수당 매월 100만 원씩을 지급합니다. 세 번째, 코로나 생계지원 본정책으로 6.25 참전용사나 월남 참전용사, 독일 광부 간호사들의 생명을 담보로 벌어들인 보상하지 않은 돈 5억 원과 매월 300만 원씩 지급할 것입니다. 코로나 긴급 생계 지원 자금으로 18세 이상 1억 원을 지급할 것입니다. 이것은 총선 후 국회의석 151석 달성 시 6월에 즉시 국가혁명배당금 통장으로 지급될 것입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의 국회의원 후보가 235명이 무보수 명예직으로 출전을 합니다. 지금까지 정치인들이 자기들만 좋은 일을 하고 나라의 주인인 국민들을 어렵게 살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번 선거에 국민들께서는 과연 어느 당이 국민을 위하고 어느 국회의원 후보가 국민을 위하는지 잘 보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이번 4.15 국회의원 투표에 참가하여 현명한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로지 국가혁명배당금당만이 국민과 나라를 살릴 수 있는 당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국가혁명배당금당이 중앙당 발대식을 작년 8월 15일 광복절에 창당하여 7개월 만에 예비후보 1,020명을 배출했습니다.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이런 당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역사 이래로 처음 생긴 일입니다. 지금까지 국민들이 우리나라가 세계 10위 경제대국이라 하지만은 국민들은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살고 계십니까? 부익부 빈익빈 세상을 만들고 지금까지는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았지만은 더 이상 속고 살면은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이거. 이번 4.15 선거에는 더 속지 않으려면은 지금 같은 어려운 세상을 바꾸어야만 합니다. 지금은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이번 선거에 국가혁명배당금당이 151석을 확보하여 부모가 자식을 걱정하지 않고 자식이 부모를 걱정하지 않는 배당금 시대를 꼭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현명한 유권자 여러분이 국가혁명배당금당 비례대표 16번과 국가혁명배당금당 국회의원 후보 기호 7번 기장의 사나이 박상근을 찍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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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모든 국민의 생존권을 살리고 모든 국민들이 중산층이 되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 것입니다. 사랑하는 유권자 여러분, 기호 7번 박상근과 함께 배당금 시대를 꼭 함께 열어봅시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박 후보님 7초 시간 남았는데 혹시 더 쓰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예, 다 했습니다.
아, 네, 잘 들었습니다. 자, 다음은 기호 8번 무소속 김한선 후보의 연설 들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기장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나타난다는 말이 있습니다마는 이번 4.15 총선의 주인공 기호 8번 김한선이 맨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게는 꿈이 있습니다. 첫째는 남북통일입니다. 튼튼한 국가안보를 바탕으로 통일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저는 34년간 군생활을 했습니다. 목숨 걸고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 야전은 물론이고 국방차관 보좌관을 비롯해서 정책부서에서 다년간 근무하면서 전문성을 바탕으로 통일 대업에 기여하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저는 기장군 토박이 출신으로서 오래전부터 우리 기장군민들이 어떻게 하면 모두 다 행복해질까, 그리고 먼 미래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고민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총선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기호 8번 무소속으로 출마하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무소속이냐고 궁금해합니다. 저는 약 4년 전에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했습니다. 이 땅에서 특권과 반칙을 몰아내고 공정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자는 원대한 꿈을 이루기 위해 한 몸을 이 몸을 던졌습니다. 그러나 이번 공천 과정과 결과를 보면서 말할 수 없이 절망하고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이렇게 출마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저로 하여금 경선에 불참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하게 한 민주당 최택용 후보를 다시 한번 고발합니다. 최택용 후보는 강제추행과 증여세 탈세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강제추행 의혹은 피해 여성 2명의 고발로 기장경찰서에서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된 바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에서 불기소 처분을 내렸습니다. 이에 피해 여성은 승복하지 않고 법원에 재정 신청을 했으며 현재도 강제추행 건으로 사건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증여세 탈세 의혹입니다. 이 문제는 최택용 후보가 부친으로부터 그 당시 시세보다 크게 못 미치는 금액으로 부동산을 매입했습니다. 마땅히 시세와 거래 금액의 차이는 아버지가 아들한테 증여한 것으로 간주돼 증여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공인회계사 등의 확인을 거친 결과 공시지가 변동 기준으로 추정한 거래가액을 적용해도 최소 10억 원의 증여세 탈세 의혹이 생깁니다. 이로 인하여 지난 3월 12일 최택용 후보는 부산지검 동부지청에 고발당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강제추행 의혹과 탈세 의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택용 후보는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출마했습니다. 참으로 뻔뻔합니다. 국회의원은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중책을 짊어진 사람들입니다. 국회의원이 되고자 하는 후보는 철저한 검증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최택용 후보 본인을 위해서라도 이런 의혹은 말끔히 털고 가야 한다고 확신합니다. 이제는 국민 여러분께서 나설 차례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알 권리 차원에서 최 후보가 각종 의혹에 대한 입장을 분명히 밝히라고 엄중하게 요구해 주시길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기장 국민 여러분, 저 기호 8번 김한선은 누구보다도 깨끗하고 강직하다고 자부합니다. 또 뚝심의 추진력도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의 눈치도 볼 필요 없는 기장 국민이 공천한 무소속 후보입니다. 뚝심의 무소속 후보와 함께 뚝심의 무소속 국회의원이 되어서 국민을 위해 모든 역량을 쏟아붓겠습니다.
존경하는 기장군민 여러분, 저 기호 8번 김한선은 크고 작은 공약들을 체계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도시철도 기장선 정관선 유치입니다. 기장은 부산의 변방으로 최악의 교통 오지입니다. 앞으로 기장에서 버스를 타고 시내로 마음껏 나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국방차관 보좌관을 비롯해서 국방부와 육군본부 등 정책부서에서 근무하면서 국회 업무를 수없이 해왔습니다. 현안 사업을 어떻게 하면 잘 추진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예산을 한 푼이라도 더 가져올 수 있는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저 기호 8번 기장선 정관선 김한선이 목숨 걸고 도시철도를 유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정관 신도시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정관 외곽 지역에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국립의과대학 유치, 농어촌 관광 휴양마을 조성 등을 야심차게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장 읍내의 원도심 개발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기장군민 여러분, 이번 총선 후보 중에는 범죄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 동네 아저씨급으로 평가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 김한선은 34년간의 공직생활을 통해 애국심과 희생정신을 체득하고 국회와 청와대 등을 상대로 일하면서 정무 감각을 익히고 다양한 행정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군 경력을 10분 발휘하여 국가 안보를 튼튼히 하고 우리 기장을 가장 살기 좋은 고장으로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존경하는 기장군민 여러분, 기장군 60년을 이제 바꿀 때가 되었습니다. 오는 4월 15일은 새로운 기장을 여는 첫날이 되도록 합시다. 존경하는 기장군민 여러분, 기호 8번 무소속 김한선은 국민 여러분께서 주신 공천장을 들고 4.15 총선에 출마합니다. 기호 8번 기장선 정관선 김한선이 반드시 이루겠습니다. 저 8번 김한선에게 꼭 한 표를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장군 선거구 후보자들의 연설 들으셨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기장군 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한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기장군 선거구 후보자 방송 연설회입니다. 토론회와 연설회에 참여한 후보자 선정은 공직선거법 제82조 2에 따라서 결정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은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 홈페이지에서 그리고 유튜브와 네이버 TV 다시 보기 서비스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MBC 뉴스를 보내드립니다.